네, 이만큼 땄어요.
흑깨크는 그래 나왔는게 벌써.
예?
흑깨크는 벌써 나왔는겨.
예, 예. 잘라내야 돼.
네?
이 잘라내야 돼.
그래, 잘라갖고 도톰한 거 나오래.
예. 이거 너무 커.
좀 도톰한 거 나오야. 먹지.
이거 다시 키워야지. 이거 너무 거칠어져가지고.
그래도 뜯어먹게 그냥 놔놓지.
아야, 야. 이거 너무 거칠어져가지고.
그 저 새에 비둘기 뽑아 먹은 데는 한 개씩 껴놓고.
그러니까.
어, 안 뜯어보고 있는데.
<laughs>
가방 걸 가가 그거 뜯어갖고 비비.
빨리 주워 가서 빨리. 이거 엄청나다. 주면 돼, 주면 돼. 조금만 주우면은,
일로 와. 일로 와, 주.
조금만 주우면은요, 밥 비벼 먹을 때, 예.
아, 이거 먹어?
그 부드러운 거, 주면 돼요. 깨끗하잖아.
용하겠다.
아?
아, 조금만 주면 밥, 밥 비벼 먹는다니까.
돈나물이 용해.
돈나물 이용한다고?
아이고, 어쩔 방법이 없어요. 이렇게 키워야 돼.
그래, 키우는 거 이왕이 키우는 거.
예.
이쁘게.
이 거칠어져가지고,
나도 그렇다. 찝찝해서 뭐 어떻게 하면 막 깨끗이 하고 싶다.
예.
깨끗하면 끝이 없다. 그런 게 있어야 돼, 사람이라고.
예. 조, 조, 조금만 주시면은,
시리시리. 응, 시리시리 하면 돼, 여자고 남자고.
시리시리 한 사람 잘 살아요.
아이고, 씨,
<laughs> 아유, 뭐, 애인이 비닉하고 이것저것 따진 사람.
에이.
그냥, 얼렁뚱땅, 설렁, 설렁설렁 사는 사람 잘 살아요.
그렇지.
뭐, 애인이 비니가 따지는 사람들, 하기야, 다 직업에 대한 습관이긴 하지만, 이래가지고 영양제를 줘서 깨끗하게 다시 키워야 돼요. 아유, 내가 오늘 완전 벌초를 합니다. 벌초를.